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리, 대학생이다. 지금은 친한 친구인 아카네 카린이랑 인터넷에도 안 나와 있는 숨은 펜션으로 가는 중이다. 기대된다. 응, 완전. 거기 귀신 나온다는 소문도 있더라. 귀신? 무슨 소리야. 우리가 가는 데는 현대식 펜션이라고. 그런 곳에 귀신이 나오겠어? 그런가? 근데 진짜 있으면 어떡해? 없다니까. 도착! 와, 길 헤맸더니 엄청 피곤하네. 너 운전도 안 했으면서. 그래도 헤맨 것 치곤 빨리 도착했어. 어, 아직 준비 중인가? 다른 데 가서 시간 좀 때울까? 그냥 들어가도 되지 않아? 몇 달 전부터 예약도 했는데. 어, 그래도. 저기요! 으, 야, 아카네! 저기요! 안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 잘생겼다! <laughs> 네? 아, 저기 아카네로 예약했는데요. 무슨 소리야? 아카네가 아니라 유리로 예약했어요. 아, 유리 씨 일행이셨군요. 전 여기 주인인 히이라기라고 해요. 잘 오셨습니다. 생각보다 좀 빨리 도착했는데 괜찮을까요? 아, 잠깐 확인 좀 해볼게요. 아자미 씨? 네. A동 지금 입실 돼? 아, 확인해 볼게요. 손님들 기다리시니까 빨리 해줘. 네, 객실 준비됐어요. 바로 들어가셔도 돼요. 어, 예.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객실은 나가셔서 왼쪽으로 꺾으면 바로 보이실 거예요. 문은 열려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짐 옮겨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 여긴 사장님 부부 두 분이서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 네, 그런데요. 어, 뭐야, 이미 임자가 있잖아. 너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푹 쉬다 가세요. 아, 근데 여기 공기 진짜 좋다. 그러니까 너무 기분 좋아. 얘들아, 이쪽이야. 빨리 와. 들어가 보자고. 응? 아, 뭐, 뭐지? 바, 봤어? 어, 여, 여자애? 그 후 신경이 쓰여서 방 구석구석을 찾아봤지만 예! 아이 그림자는 털끝만큼도 보이지 않았다. 혹시 귀신? 그 소문 진짜였나봐. 그, 그럴 리가. 얼마 뒤 우리는 아자미 씨한테 시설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 이상입니다.
마당에 있는 건 편하게 쓰셔도 돼요. 말씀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있잖아요. 네? 여기 정말 귀신이 나오나요? 카린, 그런 걸 여쭤보면... 귀신이요? 네, 인터넷에 그런 소문이 있길래 전 들어본 적이 없는걸요. 다른 데랑 헷갈리신 거 아닐까요? 그, 근데 실제로... 아까 그건 잘못 본 거라니까. 저... 뭐 보신 게 있나요? 아, 네. 방에 들어갔을 때 어떤 여자애가 있었던 것 같아서요. 사모님? 거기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설명 끝났으면 빨리 와. 깜짝이야. 죄송해요. 그럼 전 가볼게요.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응. 그 소문 진짜인 거 아니야? 그럼 난 못 자. 참나, 너 아직도 귀신 믿어? 근데 너희들도 다 봤잖아. 응. 귀신님! <laughs> 할 얘기 있으시면 언제든지 나오세요. 들어드릴게요. 무슨 소리라는 거야? 그날 밤. 와, 잘 먹었다. 우리는 사장님 부부가 만들어주신 저녁을 먹었다. 진짜 최고였어요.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이네요. 요리 잘하는 예쁜 아내분이랑 잘생긴 남편분이라니 너무 잘 어울리세요. 부러워요. <laughs> 두 분 아이는 없으세요? 네, 당분간은 둘이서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요. 우, 좋네요. 어? 사모님, 괜찮으세요? 아, 네! 그럼 편하게 주무세요. 어? 아, 맞다. 강 구경 가볼래? 응, 그러자. 그러고 나서 강가를 산책하고 밤하늘을 보다가 아, 반딧불이다! 예쁘다. 잘 때쯤에는 귀신의 존재에 대해선 완전히 까먹었다. 음. 어? 어? 아, 뭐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귀, 귀, 귀신이야! 저기 봐봐! 아! 아니야. 어? 왜 그래? 발이 더러워졌네? 귀, 귀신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애야. 어, 어떻게 된 거지? 무슨 일 있어? 언니들이 들어줄 테니까 얘기해 줄래? 어떡해. 일단은 사장님한테 말씀드리자. 가지마! 걱정 마! 아빠한테 말 안 할게. 아빠? 설마. 아마 그런 거 아닐까? 아무래도 사장님 딸이겠지? 상황을 봐선 틀림없어.
웬 상처가... 설마 학대? 엄마는 불러도 돼? 어떡하지? 일단 오늘 밤은 여기서 재우자. 자, 이리 와. 어. 그 아이는 자기 직전에 조금씩 자기 이야기를 해주었다. 이름은 츠츠지고 학교엔 안 간다는 것. 우선 우리들은 이 방에서 아이를 보호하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저기 어제 말씀하셨던 그 귀신 말인데요. 아, 네. 혹시 어젯밤엔 못 보셨나요? 봤어요. 어? 지금도 저희 방에 있어요. 그 애에 대해서 일단 어머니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laughs> 그렇게 우리가 추궁했더니 사모님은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츠츠시는 자신의 아이가 맞다는 것, 학교에 보내지 않고 쭉 이 별장 안에 가둬두었다는 것을 말이다. 듣자하니 사모님도 사장님한테 폭력을 당했다고 한다. 사장님이 시키는 대로 아이를 학대하셨다는 거군요. 빌어먹을 놈. 너 어젠 잘생겼다며. 저, 저기, 이건 절대 비밀로. 그럴 순 없어요. 신고는 할 거예요. 사장님이 폭력을 당하셨던 건 저도 안타깝지만 아무리 그래도 자기 애를 이런 산속에 가둬넣으시면 안 되죠. 네. 경찰에 신고할까? 저, 저기... 응? 그, 그럼 차라리... 이거는 줄나비야. 아, 똑똑하다. 계속 산에 있어서 곤충에 대해서 잘 알아. 그렇구나.
어이! 이런, 여기 있었군. 남의 애를 맘대로 데려오시면 안 되죠. 이 애는 전용 방이 있다고요. 요즘 왜 이렇게 자주 나와? 어디 구멍이라도 뚫려 있나?
제, 죄송해요.
자, 가자.
잠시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 애는 사장님의...
이 앤 귀신이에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자기 애를 귀신이라고 하고 학교에도 안 보내고 진짜 최악이네요.
지금 저한테 폭력 쓰셨죠? 경찰을!
안 그래도 이미 불렀어요.
에?
학대 정황을 전부 자백하셨거든요.
아자미 너!
죄송해요.
<laughs> 그래봤자 증거도 없잖아. 경찰이 온다 해도 훈방 조치 될 거라고.
어? 이래도요?
어떡해?
사모님이 주셨어요. 영상 녹음본 다 남아있어요. 거기엔 사모님이 츠츠시를 때리는 장면도 있었어요. 당신한테 맞을까봐 겁나서 학대를 하면서도 죄책감에 괴로워하고 있었고요. 아무튼 계속 증거를 남겼다는 말이에요. 절대 용서받지 못할 일이지만 그걸 알고 있었기에 이렇게 증거를 내어주신 거겠죠?
이 멍청이가!
츠츠지, 괜찮아. 언니가 지켜줄게.
츠츠지, 아빠 좋아하지?
아, 오빠, 나 아픈 거 싫어. 학교도 가고 싶어. 츠츠지, 왔네.
이런 젠장!
그렇게 두 사람은 경찰에 체포당했고 츠츠지랑은 격리 조치되었다. 나중에서야 들은 얘기지만 아동상담소는 츠츠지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도저히 도울 방법이 없어 곤란했던 모양이다. 귀신처럼 나타났던 건 츠츠지의 필사적인 구조 요청이었던 것이다. 그리고 츠츠지! 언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다들 어서와. 우리 셋은 지금도 다른 집에 입양된 츠츠지를 가끔 만나러 간다. 펜션 사모님 아자미 씨는 이번 일로 사장인 히이라기 씨랑 이혼했다고 한다. 그 후 교도소에서 양부모님이랑 사는 츠츠지에게 사죄의 편지를 보냈다는 것 같다. 이 긴 인생 속에서 벌써 이렇게 친부모님이랑 떨어지게 된 건 좀 슬프지만 츠츠지가 웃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이야! <laughs> 이렇게 알게 된 것도 인연이니 앞으로도 계속 츠츠지 곁에서 쭉 응원해주려고 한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んなに良い子供をどうして虐待できるのかが全く理解できないです。そしてどんなに脅されていたとしても暴力を止めるわけではなく加担してしまうのはいけないことです。学校に行かせないということは十分な教育もさせてもらえてないはずでしょうし、子供を監禁して自由を奪ったりと親のやることとは到底思えません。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虐待ダメ絶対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